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들 귀한 토요일에 이렇게, 어, 오후, 늦은 오후에 네, 영화 보러 와주신 답내로 우리 배우분들이 총출동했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네. 네. 네, 저는 저기 노량 죽음의 바다의 감독 김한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영화 어떻게 괜찮으셨어요? 네, 정말로 괜찮으셨죠? 네, 이거 십 년 걸려서 만든 영화입니다. 네. <laughs> 아, 명량에서 시작해서 이천십사 년, 그리고 한산으로 해서 이제 노량까지 어떻게 보면은 많은 기술들을 여기에 집약시켜가지고, 예, 그래서 만든 영화인데, 예, 어떻게 보면 만들어야 할 영화를 제가 운 좋게 이렇게 한 부작으로 만들 수 있게 되어가지고, 예, 정말, 어, 뭐라 그럴까, 영광이고요, 개인 스스로. 그리고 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려야 될 영화를 보여드리게 돼서 정말, 어, 감격스럽습니다. 아무쪼록 영화 잘 보셨으면, 그리고 또 보신 것 같으니까요. 주변에 이렇게 입소문 좀 잘 부탁드릴게요. 네, 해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그리고 바로 우리 멋진 김윤석 배우님께 마이크 넘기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이순신 장군을 맡은 김윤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이렇게 황금의 주말 저녁 시간을 저희 영화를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영화 마음에 드셨나요? 예, 예, 그러면 어, 그 여운 오래오래 좀 가지시고 노량 얘기도 많이 나누시고 맛있는 것도 드시고 어, 주변 분들에게도 권해주시고 여러분들 덕에 오늘 어, 저희가 저녁 다섯 시가 되기 전에 백만을 돌파했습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백윤식입니다. 네, 즐거운 시간 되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소중한 시간 내주셔가지고 노량 죽음의 바다를 이렇게 감상해 주신 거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준호입니다. 다 채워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연말연시에 여러분들 평안하시도록 기도드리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명나라 장군 진린 역의 정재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첫 주말부터 저렇게 꽉꽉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신 분들은 주변에 입소문도 좀 많이 내주시고 혹시라도 재미없게 보신 분들은 그냥 가만히 계세요. 네, 항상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송일림 역의 최덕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유, 예, 그래요. 예. 이 어떤 뭐 심쿵심쿵해지고 가슴 말랑말랑해지는 어떤 이 크리스마스 연휴의 첫날 극장이죠. 이런 날은 극장이죠. 극장 오셨으면 노량 보셔야죠. 노량 보셔야죠. 재밌게 보셨죠? 네. 이제 나가셔서 김밥, 떡볶이, 순대, 만두 이런 거 드시면서 옆 테이블 살짝 듣게 야, 노량 짱인데? 요거 한마디 슬쩍 한번 던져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항해 준사 역할의 김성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첫 주말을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함께 이렇게 시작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연말에 오늘 보신 영화의 기운을 받으셔서 건강하고 행복하게 연말 잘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이억기 장군 역할의 배우 공명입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찍고 계시는 사진들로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이틀 뒤에 크리스마스인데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선봉장 이운용 역할의 박훈입니다. 네. 예, 이렇게 소중한 주말 시간 노량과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또 공명 씨가 한산에 이어 또 이렇게 깜짝 출연해 주셨는데 또 무대 인사까지 함께 해주셨어요. 박수 한번 주시죠. 예. 네, 너무 감사합니다. 그, 저도 공명 씨가 크리스마스 얘기하니까 요즘에 그런 캐롤이 많이 떠오르는 것 같아요. 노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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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예, 노량과 함께 즐거운 크리스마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왜군 선봉장 고니시 역의 이무생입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왜군이라서 괜히 죄송하고요. <laughs> 그리고 돌을 던져주시면 지금 감사히 받겠습니다. 자, 돌을 던져주세요. 팝콘이라도. <laughs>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항상 건강하시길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도 왜군입니다. 심야정은 오르파 모리아치 역의 배우 박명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도 캐롤이 하나 네, 생각났습니다. 아, 노량을 보라, 노량을 보라, 장군님 오신다. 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죄송합니다. 저도 왜군입니다. 반갑습니다. 이규형입니다. 저도 캐롤이 하나 생각났습니다. 왜군 사이로 거북선 타고 달리는 기분 다 같이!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그럼 저희 관객분 중에 한 분을 추첨해서 소원권을 이제 추첨하는 이벤트를 진행할 건데요. 공명 배우님께서 네.
네, 노량 장군님들과 단체 사진 찍고 싶어요. A열의 육 번.
나오시면 됩니다.
네, 에이열 육 번 받으신 분, 네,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이쪽으로 나오시면 됩니다.
네, 네, 단체 사진 대열로, 네, 네, 장군님과 네, <laughs> 촬영하는 걸로. 네. 자, 그럼 저희 남은 나머지 관객분들에게는 저희 말씀드린 엽서 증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무생 배우님, 이무생 배우님, 어, 리스펙, 리스펙, 리스펙.
네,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 인사드리고 퇴장하겠습니다. 네, 차렷 인사.
허준호 멋있다. 뒤로 하셔야 됩니다.